세상에 원래 냄비를 샀더니 샤브샤브가 오늘 라이브는 솔직히 오아시스 라이브밖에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한우고요. 앞다리, 목심, 설도 우둔살 300g입니다. 그래서 12,800원으로 단품으로 구매하시면 여기서 10% 더 할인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꾸러미가 완전 좋은 혜택. 요거에다가 그리고 또 전골용 채소까지 이렇게 같이 갈 거예요, 여러분들. 전골용 채소 여러분들, 자, 무농약 보이시죠? 이거는 뭐 청경채부터 시작해서 배추, 그리고 느타리, 송이 이렇게 버섯. 이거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골용으로 만나보시는데 냄비까지 한번 같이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쵸.
요것도 저희 콜드체인 방식으로 해서 너무너무 신선하게 잘 가고요.
아예 저희가 이제 샤브샤브를 먼저 해볼 텐데 육수는 진짜 별거 아닌 육수 사다가 올렸죠?
네.
자, 이거 저희가 배추 따로 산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꾸러미로 구매하시면 만나는 전골용 채소 버섯인데 470g 내외인데 여러분들 요거 5,000원이에요.
아니죠.
이게 원래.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팽이버섯도 좀 넣으시고요. 자, 지금부터 샤브샤브 하겠습니다. 저희 어서 오세요, 여러분.
근데 냄비가 너무 이쁘다.
그쵸. 냄비가 요 옆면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네오플램에서 거의 제가 알기로는 저희 나라에서 가장 먼저 이런 북유럽 스타일의 식기를 예쁘게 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에머랄드 컬러에 약간 티파니 느낌 나는 느타리 버섯도 지금 이렇게 쫑쫑해서 넣어주시고요.
아, 맞습니다. 아, 맛있겠다.
자, 먼저 이렇게 채소가 있고 꾸러미 새벽 배송합니다.
꾸러미 새벽 배송이죠. 당연하죠. 꾸러미 새벽 배송 당연합니다.
그래서 버섯도 좀 넣어주시고 팍팍 넣을게요. 느타리 버섯도 더 해서 요즘 여러분 가양 샤브샤브나 등촌 샤브 느낌 아시죠? 요 느타리 버섯
아, D 알죠? D. D 샤브샤브 알죠?
맛있죠, 여러분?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 어머, 우리 피디님이 꿀팁 알려주셨어. 샤브샤브 육수 레시피. 국물용 멸치 한 줌, 다시마, 파, 국간장, 쭈유 참치액 또는 오아시스 내에서 삼천포 아침 멸치 육수.
읽어주세요.
아, <laughs> 직업정신 투철하신 우리 피디님.
그러니까 오아시스에 뭔가를 사려다가도 오아시스를 검색 먼저 하게 된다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 아, 샤브샤브 할 건데 뭐 멸치 사야지 하다가 혹시 오아시스에 있어.
오아시스 검색을 먼저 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있다? 그러면 있어.
<laughs> 아이디어 너무 좋죠, 여러분들.
그러면 있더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끓을 때쯤에서 우리 뭐 넣어야 되냐고요, 여러분.
아, 우리 한우 넣어야죠.
우리 한우 넣어야죠. 해서
여기는 여러분들 앞다리, 목심, 설도, 우둔살 300g으로 갈 건데, 와!
오늘 샤브샤브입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 이거 저희 냄비 보여주려고 저희가 임의로 산 게 아니라 오늘 다 같이 가는 거예요.
익는다, 익는다 해서 이 마지막에 또 아시죠?
아우, 진짜.
칼국수랑 죽이나 볶음밥 해드세요.
네. 해주세요. 아, 배운 사람.
자, 해서 이제 익히겠습니다.
배운 사람, 배운 사람. 샤브샤브 불고기 여러분들 12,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단품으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쵸?
방송 중에 쿠폰 다운받을 수 있는 10% 단품 쿠폰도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많이 넣어 그냥 다.
팍팍 넣어요, 팍팍.
샤브샤브야말로 제 스타일이에요. 다 때려 넣는 거 좋아하거든.
<laughs>
샤브샤브야말로 저의 스타일입니다. 그쵸?
아우, 청경채 싱싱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청경채니 뭐니 다 들어가 있어요.
아니, 근데 진짜 오아시스는 뭘 잘하냐면 일단은 우리 거, 한우, 그리고 신선한 거.
우리 거, 우리 거. 한우. 그쵸, 그쵸.
어쩜. 근데 이 전골용 채소 버섯 여러분들 470g 내외인데 얼마인 줄 아세요? 5,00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단품 들어가면 10%까지 더 할인 들어가면서 세상에 샤브샤브 고기 얇아가지고 안 신선하면은 파삭 그러는 거 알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고기 좋은 거 봐. 세상에 고기 좋은 거 봐. 여러분, 고기 큰 거 보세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어차피 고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고기는 좀 커야 된단 말이에요. 건져 먹어, 건져 먹어.
당연하죠.
이거 바로바로 이제 먹어야 돼, 이제. 예, 이제 먹으면 돼요.
되게 먹으면 돼요?
자, 요거 요쪽에 익을 동안 익은 쪽 먹어야지.
아, 익은 쪽 먹어야지. 익은 쪽 먹어야지.
고기 있고 약간 야채는 저는 약간 푹, 아, 이 고기랑 이거 버섯이랑 해가지고 그냥 이건 소스도 필요 없어. 그냥 입으로 바로.
그럼요. 그 채소 약간 살짝 해가지고 오, 맛이야.
이야, 우리 육현정 이리 와.
아, 근데 <laughs> 오현정 아니고 육현정.
육현정 이리 오세요. 육현정 고기 많이 줄게요.
아, 그럼요.
고기.
제가 진짜 주식의 고기라서 너무 맛있겠죠.
고기 너무 좋네요, 여러분. 고기 너무 좋아요.
오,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야채는 조금 더 익혀서 줄게. 고기 먹어요.
아, 좋네요. 일단 고기 먼저. 여러분들 진짜 맛있는 고기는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 거 아시죠?
아, 그 본연의 맛이지. 본연의 맛이지. 오늘 전부 다 꾸러미 하시네요. 그쵸, 여러분?
오! 아, 역시 한우, 역시 한우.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한우죠, 역시 한우죠.
여기. 근데 채소를 먼저 넣으니까 확실히 채수가
나 이 배추 익는 향이 너무 좋아. 배추 익는 향이.
살짝. 2506님 오셨어요. 우리 고수님 오셨다.
이게 냄비는 손잡이 제외한 국내 생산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인가? 냄비가 좋으니까 요리도 맛있네.
아, 그러니까 이 냄비가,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냄비가 솔직히 요리를 맛있게 해주기도 하지만 다 벗겨주고 이런 거 그만 쓰셔야 돼요, 여러분.
근데, 아, 그럼요. 아, 안 되겠다.
예.
지금 사야겠다.
현정님 사야 돼. 그럼 나 먹고 있을게.
이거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랑할 거 있어요. 저는 자랑할 거 있잖아요.
뭔데 자랑 한번 해봐요.
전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왜? 왜?
나 친구 추천해가지고 저 친구 추천해서 5,000원 더 할인받을 수 있거든요. 자랑 좀 할게요.
정말, 정말 오아시스 찐팬인 게 느껴지죠, 여러분.
찐팬이죠, 여러분들. 저 친구 추천 받아가지고 할인 더 받을 수 있어요.
예.
52,000원에서 저 할인 더 받아가지고 저 47,000원에 삽니다.
신났다, 신났어. 아주 그냥.
짱이죠? 저 진짜 이렇게 친구들한테 전도하고 다녀요.
신났다, 신났어. 오아시스 전도사네요, 아주 그냥.
부럽죠? 전 47,000원에 살 겁니다.
엄청 싸게 사네.
배송비도 없고 새벽 배송이지롱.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아, 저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 지금 이렇게 덜었거든요.
<laughs>
보이시죠, 여러분? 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고기랑,
네. 잡숴보세요. 주연님 너무 맛있어요.
고기 놓쳐가지고 깜짝 놀랐네.
누가 제 계정도 <laughs> 추천해주세요.
맛있죠. 아, 스타우브 전골 냄비 해먹었는데 찐으로 맛있었어요. 아우, 그 의미도 좋지.
일단 얼른 고기 좀 건져 먹어요.
너무 좋지. 고기 좀 줘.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냄비를 샀더니 한우가 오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방송이 어딨어요. <laughs> 어우, 세상에.
냄비를 사면 한우가 가. 그리고 이런 채소도 가요. 채소도.
근데 그것도 1,000원만 추가하시면 돼요. 그냥 1,000원만. 이런 방송이 어딨어요. 안 살 수가 없습니다.
현정님 이거 새송이 좋아하더라.
아싸. 맞아요. 저는
샤브샤브 여러분.
이렇게.
아, 맛있다.
신난다. 신나. 맛있죠, 맛있죠.
새 냄비라 그런지 더 맛있다.
<laughs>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 아이 키우는 어머님들도 너무 안심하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새송이. 어우, 이거 물에 끓였어도 잘 살아있는 거 보세요. 이렇게 튼실튼실하게 잘 살아있어. 이거랑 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유, 잘 먹는다. 여러분 청경채니 뭐니 다 들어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우, 잘 먹어. 아우, 요즘 날씨에도 되게 잘 어울려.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야채가 이렇게 좋은데 가격이 왜 이렇게 적대요?
오늘 꾸러미로 하시잖아요.
네.
냄비값에 1,000원만 내시면, 냄비값에 1,000원 정도만 내시면 한우인데 한우도 앞다리, 목심, 설도, 우둔살 얇게 저며서 300g 받으세요.
네. 네.
300g.
오늘 지금 보고 계시는 이거 다 그냥 갑니다, 여러분들. 다 가는 거. 300g.
현정님 먹는 동안 제가 또 요리 변형하고 있어요.
어머.
이건 완전 가양 스타일.
아, 삼삼님 그래요. 도자기 코팅은 또 음식 많이 안 변한다고.
아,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봐봐요. 양념을 이렇게 풀잖아.
네.
양념을 풀잖아. 그러면 이 여기 숟가락이랑 밑에 닿는 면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매끄럽다?
역시 세라믹 코팅.
확실히 도자기 코팅이 좋아요.
세라믹이 그래서 원래는 진짜 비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네오플램 뭐 백화점 가시면 혼수도 막 백화점 그네 뭐 신혼집 선물, 집들이 선물 백화점에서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아, 맛있겠다.
그 중에서도 네오플램이 가장, 저는 네오플램이 진짜 인기가 많은데, 아, 세라믹 코팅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헉, 네이버 최저가보다 훨씬 싸대. 아싸, 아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파마보이님 이거 보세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거봐요. 훨씬 보세요. 보다 싸가 아니라 훨씬이 더 포인트인 거야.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 꾸러미 가격 한번 보세요.
<laughs>
꾸러미 가격이 거의 냄비 가격에 1,000원만 보태시면 소고기랑 야채가 싹 다 가는 건데 저희 지금 넣은 보세요.
네. 네. 으아.
청경채부터 시작해서 배추 저희가 넣은 거 아니고 원래 있었어요.
네.
느타리 버섯 그리고 팽이버섯 다 있고요.
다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소고기까지 해서 국물에다가 제가 양념장을 해서 한번 소스를 한번 발라봤거든요. 요거 한번
이거 양념 여러분들 그 D DC 샤브샤브. <laughs>
등촌 그냥 하자. 아유,
아. <laughs> 네, 등촌 아시죠?
등촌이라고 하자. 아시죠, 여러분?
<laughs> 아유, 그럼요.
프라이팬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후라이팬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어우, 세라믹 코팅이어서 더 맛있어.
양념 끝났다.
양념 끝났대.